써니입니다. 철골 구조 물량을 구하고 있죠. 이번 동영상에서는 데크 슬라브 물량을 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크 슬라브 물량을 산출하기 위해서는 데크 플레이트의 면적을 먼저 구해줘야 되죠. 자, 구조 도면을 보고 이쪽에 이렇게 저는 칠 번 레이어로 rectangle로 이렇게 그려줬어요. 자, 이 면적을 그대로 이용하면 좋겠지만 데크 슬라브, 데크 플레이트의 물량은 아, 구하는 게 조금 다릅니다. 자, 칠 번으로 그려놓은 거는 아, 보를 중심으로 그려놓은 면적이고요. 이쪽에 사 번으로 그려놓은 거는 네, 보 폭을 뺀 순수한 슬라브의 물량이 되겠습니다. 이 둘 중에 하나를 이용하면 참으로 편하겠지만 네, 데크 슬라브는 좀 다르죠. 이 사 번으로 그려놓은 이 슬라브의 면적에서 어, 이 철골보에 걸쳐야 빠지지를 않잖아요. 그 걸치는 길이, 걸치는 길이 여기에서는 겹침 길이라고 표현을 했어요. 데크 겹침 길이 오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-, 어, 삼십에서 오십 정도를 겹쳐야 이게 빠지지 않고 데크가 철골보 위에 걸려 있겠죠. 그래서 이게 지금 순수한 사 번이 순수한 슬라브의 물량이라 그랬잖아요. 여기서 오십, 자, 양 사방으로 이렇게 오십씩, 오십씩 걸치도록 해서 물량을 구해 놓은 게 이 육 번이에요. 육 번이 내 데크 플레이트의 면적이 되겠죠. 이거를 이제 매번 그릴 수 없으니까 이걸 산식으로 표현한 게 이 부분입니다. 단변에서 그 장변 쪽, 장, 양쪽 장변 쪽 보폭의 반을 뺀 다음에, 네, 이렇게 보폭의 반을 뺐죠. 뺀 다음에 다시 여기 영 점 오를 곱해서 여기 십사가 겹침 길이잖아요. 겹침 길이를 양쪽으로 두 개를 곱한 게 이제 단변의 길이가 될 거고요. 장변도 마찬가지예요. 자, 데크 플레이트 면적은 이렇게 구한다는 거 이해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결근은 이쪽에 이음값, 양쪽으로 이음값에다가 보폭의 반을 더한 길이를 장변을 연결근 간격으로 나눈 개수를 곱해서 물량을 구할 거예요. 네, 이 부분이죠. 자, 다시 여기는 이제 보강근이에요. 보강근은 단변 곱하기 영 점 삼오를 한 길이, 단변 곱하기 영 점 삼오를 한 길이에다 양쪽 보폭의 반을 예, 더해서 물량을 구하는 거죠.
자, 이런 이해를 바탕으로 만든 게 이 시, 이 시트예요. 이 시트, 이게 시트거든요. 이 시트를 제가 축소를 해서 이렇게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. 자, 아이콘. 자, 이쪽에 변수들을 보면, 네, 변수들을 보면, 예, 디에스 원 같은 경우는, 네, 슬라브 두께, 슬라브 두께 영 점 일오예요. 영 점 일오고요. 여기 단변 칠, 장변 칠은 이 도면에서 이제 읽어올 거죠. 자, 그 다음에 상부 연결근 간격, 상부 연결근 간격은 이백이에요. 이백. 그 다음에 하부 연결근 간격은 육백이고요. 이 디에스 원은, 디에스 원은 보강근이 없어요. 그래서 영 처리했고요. 배력근 간격은 사백오십이에요. 사백오십. 영 점 사오 넣어줄게요. 자, 데크 겹침 길이는 영 점 영오라 그랬고요. 주근 이음 길이는 문자 백삼십이, 배력근 이음 길이는 문자 백이를 이제 사공구로 구조 일반 사항표 읽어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이제 이 변수들을 산식에다가 사공구로 입력을 해줄 거예요. 네. 단변 칠, 장변 칠, 그 다음에 문자 십이, 문자 십사, 문자 십, 문자 십일 이런 것들이 이제 남았어요. 자, 이쪽에 이제 단변 본업이, 장변 본업이, 아, 단변 본업이 두 군데, 장변 본업이 두 군데 값이 있어요. 이거 이제 도면에서 입력을 해줄 거예요. 이 아이콘을 복사를 해서, 복사를 해서 이쪽에, 이쪽에 이 두 번째 거 산출을 해볼게요. 입력을 할 거예요. 자, 단변, 장변은 이거를 사공구로 읽을 거고요. 이제 보폭을 여기 넣어줄 거예요. 본업이 지금 에스지 사, 그 다음에 에스비 투, 에스비 투는 각각 이백이에요. 그리고 이쪽 에스비 원이, 에스비 제로가 백이에요. 그러니까 단변부 한쪽은 영 점 이를 입력을 하고요. 여기는 영 점 이, 여기도 영 점 이, 이쪽도 영 점 이 입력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관리에서 사공구 이쪽에 단변 장변값, 그 다음에 이 본업이까지 한꺼번에 읽을게요. 네, 입력이 다 된 거예요. 네, 자원 규격, 아, 먼저 맞췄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살짝 까먹었네요. 자원 규격 맞춰볼게요. 콘크리트는 삼공일오, 데크 플레이트. 네, 그 다음에 데크 플레이트 여기 자, 고-, 골조 자, 철골 자원이 있잖아요. 데크 플레이트는 이백 번이었어요. 그래서 이쪽에 이백, 네, 그 다음에 상부 연결근은 십삼, 네, 이쪽은 십삼, 배력근은 십. 이렇게 레이어 맞추고 관리에서 사이삼 속성 상속 해줬습니다. 내용 보기로 보니까 네, 레미콘은 이제 삼백이고요. 데크 플레이트, 그 다음에 이쪽에 어, 주근 연결근은 십삼이고요. 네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십이에요. 산출 다 됐죠. 특수에서 사사오로 물량 한번 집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레미콘 이형철근, 이형철근 십, 이건 십이고요. 이건 십삼이고요. 데크 플레이트의 물량까지 이렇게 산출이 된 거죠. 자, 디에스투를 하나 더 해볼게요. 자, 디에스투의 변수 입력하겠습니다. 슬라브 두께 영 점 일오, 영 점 일오 같고요. 그 다음에 주근은 이백에 영 점 육, 예, 영 점 이, 영 점 육. 근데 디에스투는 보강근이 있어요. 상부 보강근이 십에 사백이네요. 상부 보강근이 영 점 사. 자, 하부 보강근은 없고요. 배력근 영 점 사오, 영 점 사오. 데크 겹침 길이는 영 점 영오. 그 다음에 이제 이음 길이는 관리에서 사공구로 이쪽 표 읽-, 읽어서 입력해 줍니다. 이 변수 읽어서 이쪽에다 뿌려줄게요. 자, 자원. 네, 이쪽은 네, 콘크리트 삼백 강도고요. 데크 플레이트는 아까 이백이었고요. 상부 연결근 십삼, 네, 십삼. 그 다음에 어, 상부 보강근, 상부 보강근이 십이었잖아요. 십. 네, 이쪽도 일단 물량은 없지만 십으로 맞춰줄게요. 여기 십, 십, 사이삼, 클릭, 클릭, 엔터. 백팔십칠로 보니까 네, 여기 십삼이고요. 주근 쪽이죠. 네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십, 데크 플레이트. 여기도 이제, 어, 규격 넣어줄 수 있어요. 레미콘 강도 이렇게 자원 속성이 다 복사됐어요. 자, 이 부분만 복사해다가, 복사해다가 이쪽 디에스투 이쪽 좀, 네. 자, 디에스투 장변 단변 읽을 거고요. 자, 에스지포 이백이고요. 에스비투도 이백, 이백, 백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이 영 점 일, 영 점 이, 이렇게 입력해 주겠습니다. 사공구로 읽고 본업이까지 한꺼번에 넣어줄게요. 네, 물량 산출 다 됐어요. 이거는 아까 자원 속성 이쪽에서 먼저 복사해 줬잖아요. 네, 특수에서 사사오로 읽어보겠습니다. 네, 레미콘, 이형철근, 이형철근 십삼, 데크 플레이트 물량까지 네, 다 산출이 된 거예요. 음, 이쪽 그 데크 플레이트 면적 내는 것만 이해를 하시면, 네, 어, 이 데크 플레이트가 들어가는 슬라브 물량도 음, 어렵지 않게 산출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연습해 보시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